안녕하십니까. 3월 10일 하나님 나라 2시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박수 치는 타이밍을 한 번만 줘야 되는데 여러분 줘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번 주, 다음 주 3월 16일 날 토요일 결혼식이 있습니다. 11시에 이순묵 김금희 자매님 딸 이혜미 양의 결혼식이 있는데 공교롭게 그날 결혼식 한 건 더 있는 거 아시죠? 12시에. 12시 한 건 더 있는데 고민 없이 그냥 오시면 되겠습니다. 12시에 교회에서 노경, 우점덕 따님 노현명 양의 결혼식이 있습니다. 예. 오전 12시 같은 날 있기 때문에 고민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. 안 갈 이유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예. <laughs> 고민 없이 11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오늘 특별히 또 대우교회가 낳은 유명 가수 홍성희 형님의 특송이 있습니다. 예. 제목이 좀 깁니다. 이게 거꾸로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. 예, 이 노래를 듣고 버려진 돌 그러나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제목의 최종윤 목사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지난주에 그 목사님 말씀 중에 저 노래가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저 노래에 대해서 말씀하셔가지고 어떻게 <laughs> 기회가 돼서 특송을 하게 됐고요. 이게 조금 말씀 전에 하기에는 조금 시끄럽고 <laughs> 조금 민망한 노래입니다. 민망한 노래인데 그걸 좀 덜 민망하려 그러면 이제 호응을 잘해 주시면 <laughs> 좀 덜 민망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호흡, 많은 예? 아, 좀 이따 일어나라 할게. <laughs> 예, 그래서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 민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야만 하는지. 여러 갈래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돌아서 갈 수밖에 없는 꼬부라진 길일지라도 딱딱해지는 발바닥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 난 쉴 수 있겠지. 여러 갈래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길일지라도 포기할 수 없는 거야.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뜨겁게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. 그래도 나에겐 너무도 많은 축복이란 걸 알아. 수없이 많은 걸어가야 할 내 앞길이 있질 않나. 그래 다시 가다 보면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어느 날 그 모든 일들을 감사해 하겠지.
보이지도 않는 끝 지친 어깨 떨구고 하늘 위에 있는 그대 두려워 말아요. <laughs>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. 감사합니다. <laughs>